운전만 해라는 곡도 겁나게 좋아. 브레이브걸스의 라이브를 시청했는데 역시 실력파 걸그룹 응원할게요. 최근에는 운전만 해라는 곡이 머릿속에서 무한 반복 재생. 누가 나 좀 말려줘. 이건 최고의 시티팝이야. 이건. 차 안에서 무조건 10번 이상 듣기. 브레이브걸스의 운전만 해. 시티팝의 감성. 이 느낌 정말 좋아. 최근 유튜브의 알고리즘 덕분에 수년 전에 다양한 곡들이 역주행하고 있어서 재미있어. 작년에는 깡 및 후유증 등이 메인이었었는데 올해는 완전 롤링의 해. 개인적으로 나는 운전만 해가 더 좋지만 노래를 계속 듣고 있는데 이상하게도 질리지가 않아. 예전부터 브레이브걸스를 좋아해서 운전만 해라는 곡을 좋아했었는데 최근에 빛을 보는 것 같아 너무 기쁩니다. 가사는 전혀 이해할 수 없지만 멜로디, 댄스, 그리고 개성 있는 음색, 목소리가 음악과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브레이브걸스의 운전만 해, 이 노래도 역주행하길 바래요. 브레이브걸스의 운전만 해, 아시나요? 매일 미친 듯이 듣고 있어. 비가 내리는 날 차 안에서 느끼는 시티팝의 감성. 한국인 친구에게 추천받은 브레이브걸스의 롤린, 그리고 운전만 해. 멤버들 모두 개성이 있고 가창력도 괜찮아 보여. 왜 인기가 있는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평균 연령 30세라니 믿어지지 않아. 너무 귀여워. 운전만 해라는 곡을 들었는데 가사의 뜻은 잘 모르겠지만 멜로디가 좋고 특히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느낌을 받아. 브레이브걸스 언니들의 하이힐, 롤린, 운전만 해를 반복해서 들으며 외출 준비를 하면 왠지 기분이 좋아. 브레이브걸스의 운전만 해를 듣고 있으면 뭔가 마음이 안정되는 느낌이야. 배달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인 친구에게 브레이브걸스의 롤린과 운전만 해를 추천받았는데 매일 운전을 해서 그런지 운전만 해라는 곡이 더 좋게 느껴집니다. 차 안에서 이 노래를 듣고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롤린보다는 운전만 해라는 곡이 좋아. 뭐라고 할까? 비 오는 날에 칵테일 한 잔 생각나는 느낌? 그런 느낌의 멜로디가 너무 좋아. 롤린으로 다시 활약하는군요. 다행입니다. 유정짱은 인기가 정말 많은 것 같네요. 저는 운전만 해가 좋습니다. 장안의 화제는 롤린이지만 나는 시티팝 느낌의 운전만 해가 너무 좋아. 하루에 30번 정도 듣고 있어. 운전만 해 라는 곡도 강추. 나는 개인적으로 운전만 해가 더 좋아. 매일매일 듣고 있어. 유키카가 노래하는